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승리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반드시 이 길을 가야만 할 때도 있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인생의 길이 놓여 있는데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그 길을 갈 수 없기에 세상의 수많은 것들을 찾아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요즘 이 시대에 현대인들이 나의 것을 이루기 위하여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종교의 힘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내가 원하고 내가 성취하고자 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죽어라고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인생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내가 믿는 신 그 하나님에게 예배를 열심히 드리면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걸로 그렇게 믿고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가능했지만 불순종한 죄악을 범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인간에게서 떠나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찾고 간구하는 그러한 기도에 흥미를 잃어가고 다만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의무적으로 기도를 하고 고통스러운 하나의 의식적인 종교 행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긴 종살이를 드디어 마치고 이집트를 떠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신광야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말렉 족속과 첫 번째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그저 노예 생활 죽도록 일만 했던 이들이 아말렉군과 전투에서 질 것은 뻔한 사실입니다. 이 모세는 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하여 여호수아를 전쟁터로 보내고 자기는 전투가 잘 보이는 높은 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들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은 이스라엘 진영이 이기고 손이 아프고 피곤해서 손을 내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고, 그 어떤 인간이 할 수 있는 그것으로 이기는 전쟁이 아니라 오직 하늘을 향하여 두 손을 들고 기도해야만이 이긴다는 것을 모세는 알 수 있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의 인생의 전투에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아무리 싸우려고 하지만은 우리는 그 싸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 나의 사랑하는 부모가 죽어간다 할지라도 내 손이 피곤하고 지치면은 그 부모를 살리기 위해서 손을 들 수 없는 게 바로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손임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 손은 영원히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 손은 영원한 실패가 없습니다. 그 손은 영원한 승리만 있을 뿐입니다. 그 예수님의 전지전능하신 손은 한번 올라가면 그 전쟁에서 승리할 때까지, 최후의 승리를 얻기까지 절대 내려오지 않는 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손이십니다. 예수님의 손은 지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신다면 우리의 손이 아닌 예수님의 손으로 우리는 인생의 전쟁에서 언제나 승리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론과 훌을 통하여 모세를 도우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목숨 걸고 기도하셨던 그 모습을 떠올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 위하여 그 지친 손을 들고 기도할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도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이 절대절명의 순간 손을 들고 하늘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기도란 하나님과 인간 간의 교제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적 대화입니다. 기도란 나의 손으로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란 예수님의 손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삶의 전쟁의 승패가 결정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내 힘으로 기도하면은 백전백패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힘으로 기도하면 백전백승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내 자신의 고행으로 우리 인생의 전투에서 승리하려는 인간의 마음은 다 내려놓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주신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 나아가 나를 구원해 주셨던 그 은혜, 그 사랑을 우리도 이제는 다른 영혼들을 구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여러분의 능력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